이렇게 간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이거 먹고 싶어?
오케이.
이거
파프리카.
파프리카 비밀
따로따로. 응.
일단 안 해볼.
독일 사람들 키가 너무 크니까 옆에 놓지.
우리 오늘 간식 첫 번째. 유. 와, 맛있겠다.
또 이십 퍼센트.
몇 퍼센트 세일할 것인가? 근데 세일하는 거 가격을 안 써놨는데 뭐 이런 것도 나왔어? 커세어도 나왔네? 근데 너무 비싸. 왜 이렇게 비싸 이거?
妈妈，你在干什么呢？
他到底是捏红度，
얼굴 안 나오게 지금?
你会不会？
응.
这样四个边儿上哈，到底对不对呀？
哦，你管它对不对，好吃就行。
嗯，要不是人家是这样子擦，
你捏的那是难受。
这个劲儿。
这个안 예쁘죠?
어? 크라운 같이 생겼는데.
어, 눈 같이 생겼어. 옛날 원도.
아니 킹이 머리에 쓰는 크라운.
되고 싶어?
아니 안 되고 싶어.
줄까?
아니 괜찮아.
Was,
Was hast du gefragt?
was du für einen alten Teppich da dran hast.
Das ist gar kein Teppich. 독일에서 애기들 받은 선물.
나 애기야?
어, 애기들 받은 선물.
<laughs>
애기 아니어도 이런 거 받다. 매일 하나씩, 어, 매일 하나씩 뜯어야 돼.
원.
이십오 일까지, 크리스마스 데이까지.
와우.
이야, 오늘 뭐 있어? 초콜릿 츠.
음.
맛있어?
약하.
오늘 이 일째? 이 일이야, 삼 일이야?
오늘 오 일이야. 응, 오늘 오 일이야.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오늘 이 일.
아, 육 일이야, 그러면.
아니.
오 일.
두 가지만 뜯을 수, two 찾아봐. Two.
응.
내가 뜯어도 돼?
응.
아야, 아파.
여기 손가락 넣으라고.
아. 오. 없네?
내놔라.
<laughs>
<laughs>
오늘 승리야. 진짜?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주세요.